난 미래의 아티스트. 방구석에서만 있어도 멈출 수 없어. 집에 다시 나는 게 안 보여? 그럼 지금 여기 다 모여. 찾아봐요, 둘러봐요, 즐겨봐요, 구석구석. 집에서 즐기는 문화예술 방구석 프로젝트.
약 417m 높이의 뉴욕 쌍둥이 빌딩 사이에서 고공 줄타기를 선보이며 20세기 가장 예술적 범죄를 저지른 필립 패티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하늘을 걷는 남자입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인데요. 필립 패티라는 소년은 한 곡예사의 외줄타기 공연을 보고 감명을 받아 곡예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마음속 한켠에 너무나도 커져버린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그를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넘어 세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홀로 서게 된 필립은 그를 찾아주지 않는 세상에 굴하지 않고 거리에 원을 만들어 자신의 재주를 뽐내며 원하는 곳에 줄을 매달아 곡예를 펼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필립을 한순간에 사로잡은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바로 뉴욕 쌍둥이 빌딩이 만들어진다는 소식이었습니다. 400m가 넘는 똑같은 두 빌딩을 사이에 두고 줄을 매달아 그곳을 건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한 거죠. 그 순간 필립의 꿈은 정해졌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목숨을 건 일인 만큼 곡예사로서의 실력을 충분히 다지기 위해 노력하였고 자신의 꿈을 함께할 동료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커다란 빌딩 두 개 사이에 줄을 매달기 위해서는 혼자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며 이런 상식 밖의 일을 허가해주는 건물은 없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는 왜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는 이것이 성공한다면 예술적 쿠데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길을 정했고 모두가 그 길이 옳지 않다고 할 때 소신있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그의 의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말이 아니었을까요? 마침내 그는 계획을 실행에 옮기게 되었고 결전의 날이 다가옵니다. 여러 난관을 이겨내고 줄 위에 오른 필립. 그가 줄 위에 오르는 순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환호와 걱정이 동시에 쏟아졌습니다. 이 상황을 알게 된 경찰까지 그를 체포하기 위하여 출동한 상황. 하지만 필립은 되려 줄 위에서 눕고 춤을 추는 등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상 최초의 쇼이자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필립은 공연을 무사히 마치고 내려왔을까요? 자신의 꿈을 향해 전진하는 한 남자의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영화 하늘을 걷는 남자였습니다.
화려한 마술로 악당을 혼내주고 돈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멋진 마술사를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부터 상상 속에 나올 법한 마술 사기단의 화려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각기 다른 4명의 마술사들에게 전달된 의문의 카드 한 장. 그 카드를 받은 마술사들은 어느 한 장소에서 모이게 되었는데요. 그들 앞에 누군가가 보낸 메시지가 마술처럼 나타납니다. 곧이어 장면이 전환되고 라스베가스 무대 위에 서 있는 마술사들. 그곳에서 마술사기단의 마술쇼가 펼쳐지는데 마술사들은 한 관객을 무대 위로 불러서 순간이동을 시킨 뒤 파리에 있는 한 은행을 털어버립니다. 돈은 순식간에 라스베가스 무대와 관객석에 뿌려지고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마술사들은 유유히 사라집니다. 이렇게 영화는 끝나
뭔 개소리야!
경찰들에게 잡히게 되는 마술사기단. 마치 일부러 걸린 듯 여유가 넘치는데요. 알고 보니 그들은 자신을 벌할 증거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공연에서 보여줬던 돈들이 은행에서 훔친 것이라기엔 너무 터무니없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풀려난 마술사기단은 한 남자와 언쟁을 하는데요. 딱 봐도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겠죠? 그리고 시작되는 두 번째 쇼. 다양한 공연이 이어지고 피날레 공연이 시작됩니다. 아까 봤던 나쁜 사람을 무대 위에 올린 뒤 커다란 수표에 그려진 숫자가 줄어들게 하고 객석의 관객들이 가진 수표의 숫자들이 올라가는데요. Oh my God! 이건 진짜로 돈이 입금이 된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사람은 보험회사 사장이고 객석의 사람들은 보험금을 받지 못한 피해자였던 거죠. 그렇게 나쁜 사람의 돈을 객석에 있는 피해자들에게 모두 돌려주고 마술사기단은 다시 사라집니다. 그리고 뒤쫓는 경찰, 마술로 요리조리 잘 피하며 도망갑니다. 영화 중간중간 마술 트릭으로 위기를 모면하는 장면들이 영화의 재미를 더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망의 마지막 마술쇼. 마술사기단이 벌였던 그동안의 쇼 덕분에 엄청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고 마지막 쇼의 관중은 엄청난데요. 과연 마지막 무대는 어떤 쇼를 펼치고 어떻게 사라질까요? 영화이기에 실제 마술과는 조금 다른 연출들이 들어갔지만 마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을 만한 영화 나우 유시미였습니다.
마술사 엔지오어와 보든. 대중들에게 보다 더욱 위대한 마술을 선보이기 위해 서로 경쟁하는 라이벌. 한날 엔지어의 순간이동 묘기가 선보여지던 공연장에서 보든은 그의 트릭을 알아내기 위해 무대 뒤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놓여있는 의문의 수조. 마술이 시작되고 무대 위에 엔지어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어느샌가 보든의 눈앞에 놓여진 수조에는 엔지어가 갇혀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익사해버리고 맙니다. 장면은 전환되고 재판장의 용의자로 앉아있는 보든. 그는 엔지어를 죽인 살인 용의자가 되어 재판장에 앉아있었습니다. 정말 보든은 엔지어를 죽인 것일까요? 또 그들은 어떤 관계였을까요? 과거에 엔지어가 순간이동 장치를 만들기 위해 테슬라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나 문지기에게 출입을 거절당했고 그는 호텔에서 기다리겠다는 약속을 한 채 산을 내려갑니다. 숙소로 돌아와 보든의 노트를 보며 과거를 회상하는 엔지어. 오래전 보든과 엔지어는 함께 공연을 하는 동료였는데요. 둘은 서로의 마술적 견해에 대해서 자주 다퉜습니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보든은 탈출 마술의 매듭을 더욱 어렵게 묶어야 한다고 주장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대하였지만 사람들 몰래 동의를 얻어 매듭을 이중으로 묶어버렸습니다. 탈출 마술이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도 미녀는 나오지 않았고 결국 매듭을 풀지 못하여 숨지고 맙니다. 쓰러진 그녀를 안고 오열하는 엔지어. 그렇습니다. 그녀는 엔지어의 애인이었습니다. 슬픔에 빠진 엔지오와 보든은 그렇게 다시는 가까워질 수 없는 사이가 되었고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이후 서로의 공연을 방해하기도 하며 치열한 경쟁을 펼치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보든은 도저히 트릭을 알 수 없을 정도의 순간이동 묘기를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이것에 위기감을 느낀 엔지어는 보든의 묘기를 훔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똑같은 모습의 사람을 찾아내 마치 순간이동을 한 것처럼 보여주는 묘기를 선보이게 됩니다. 공연은 성공적이었고 최고의 공연가 칭호를 얻게 된 엔지어. 하지만 그것도 잠시. 보든에 의해 많은 관객들 앞에서 웃음거리가 되고 맙니다. 분노에 찬 엔지어는 순간이동 묘기에 대한 집착에 미쳐가게 되었고 결국 보든의 친구를 납치해 그것을 빌미로 묘기의 트릭을 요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하여 보든은 한 가지 힌트를 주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테슬라였던 거죠.
그렇게 테슬라를 찾아가고 결국 만나게 된 엔지니어는 마침내 순간이동을 가능케 하는 장치를 사게 됩니다. 이 장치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서로가 서로에게 얽매여 서로를 헐뜯을수록 스스로도 고통스러워지는 두 사람의 치열한 대결, 엄청난 결말과 반전이 숨어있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영화 프레스티지, 효박스가 강추합니다.